나 영상 녹화를 안 했네. 어떡해? 나 이만큼 먹었는데 망했다. 아, 반을 먹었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더굿입니다. 저는 지금 팔레르모 숙소를 나와서 시라쿠사 가는 버스를 타기 위해 이동 중입니다. 101번 저거 타야 되는데? Buongiorno. 1 euro. 1 euro 80 cents. I give you 90. 우여곡절 끝에 탔습니다. 시간이 딱 맞았네. 요 티켓이고, 아, 뭐 빨리 가겠다 했더니 빨리 가는 것도 아니네. 지금 20분이네. 그리고 여기는 뭐 방송이나 이런 게 없어요. 이번에 내리실 역은 어디다 뭐 이런 거 없어요. 지도 보고 알아서 내리셔야 돼요. 아니, 한국에 있을 때는 방송하고 이러는 거 뭐 약간 귀찮다고도 생각하고 시끄럽다고도 생각했는데 여기 오니까 진짜 필요하네. 시라쿠사까지는 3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3시간 반이면 direct로 가지 않을까요? 휴게소 들려도 좋을 것 같긴 한데 구경도 하고. 바로 여기거든요. 일단 간단히 뭐 먹을 거 있는지 아니면 에스프레소라도 한 잔 먹고 오겠습니다. 아니 뭐 역 앞에 문연 카페가 하나도 없어? 아, 너무 아침이라 그런가 보네. 버스 터미널 오니까 사람들이 많고요. 제 버스는 저기 시라쿠사 7번 게이트에서 탑니다. 이 안에 카페가 있어요. 라바짜 커피네요. Ciao, can I get one espresso? 한 잔 딱 마시고 거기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팥자두로 맛이 안 나요. 맛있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설탕이 좀 있어야 맛있네요. 먹고 옆에 사람이 물을 한 잔 받아서 마시길래 저도 물 한 잔 달라고. 아, 맛있다. Scusi, can I get aqua? Grazie. 갓벽했다, 갓벽했어. 아까 몇 번이었지? 6번이었나 7번이었나 헷갈리. 에스프레소도 마시고 버스도 잘 타고 시간도 넉넉히 맞춰서 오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아주 기분이 좋아요. 이게 저를 시라쿠사까지 데려다 줄 버스고요. Grazie.
사람이 엄청 많네요. 앞에 선반이 있는 자리를 찾아가지고 거기 타고 옆에 아무도 안 탔으면 좋겠는데 지금 버스에 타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빈자리는 없을 것 같아요. 제발 타지 말아주세요. 앉지 말아주세요. 실패. 여기가 기차역과 붙어있는 팔레르모 버스 터미널. 여기 보시면 시라쿠사. 여기 있네. 터미널 버스 팔레르모. 아, 이거 뭐 주라기 공원 아니야?
꽉꽉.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휴게소에 와가지고 커피를 마시려고 하는데 사람이 많아가지고 휴게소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빨리빨리 움직이는 건 처음 봤어요. 빨리 마시고 가야 될 것 같아. 시간이 없어. 자, 이제 한 반 정도 온 것 같아요. 목베개까지 다시 야무지게 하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1시간 반 정도 있으면 시라쿠사 도착할 것 같습니다.
꽉꽉.
네, 저는 카타니아 와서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방은 6인 1실이고 리뷰에 엄청 좋다고 얘기를 했는데 안 좋은데 왜 다들 <laughs> 최고의 place다 하는지 모르겠네. 하루만 있으면 되니까요. 그래서 세팅을 좀 해놓고 밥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배고프네요. 밥을 먹을 피자집은 도보 15분 정도 걸립니다. 아, 그리고 어제 방에 아래쪽에서 잔 그 DC에서 온 사람, 남자, 시라쿠사가 피타고라스가 여생을 보내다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확실하진 않다. 그래서 그거 찾아보려 했는데 까먹었다. 피타고라스 아냐고 물어서 A square plus B square equals C square 하니까 막 웃었어. 아, 날씨가 오늘도 좋습니다. 날씨가 오늘도 매우 좋아요.
팔레르모보다 진짜 조금 더 시골 느낌? 요런 view 어떠신가요? 언제나 말씀드리죠. 이쪽 남부 이탈리아는 매력적임과 동시에 선호하지 않는 분들이 보면 그냥 낡은 걸로만 볼 수 있다. 이 사람 스타일에 따라서 이런 분위기를 상당히 좋아하시는 분이 계실 거고, 이런 건 낡은 거다, 깨끗해 보이지 않는다, 이런 인상을 받으시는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여기가 구시가지가 아니에요. 구시가지는 이제 안쪽으로 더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느낌이 쫙 납니다. 와, 아주 좋네요. 저는 팔레르모보다는 시라쿠사가 좋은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제 취향입니다. 파밭집 너무 예뻐. 와, 기원전 6세기에 유적이 있는 곳입니다. 아폴로 신전이래요. 시라쿠사가 더 좋습니다. 훨씬 좋아요. 뭐 아그리젠토, 그 같은 룸메이트 이번에 방 쓰는 분은 아그리젠토 간다는데 그런 쪽으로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역색이 강하잖아요. 이탈리아는 특히 시칠리아는 더 그렇거든요. 그래서 EU 깃발, 이탈리아 국기, 그 다음에 저 시칠리아 섬 나타내는 깃발까지 그렇게 세 가지를 걸어놓은 거예요. 이거죠. 이겁니다. 이게 남부 이태리 느낌이지. 이게 시칠리아 느낌이지. 이 느낌이에요. 이 느낌. 저기 보입니다. Pizzeria Pure Sicilian Food. 들어가 보겠습니다. Ciao. 올라갈까요? 이게 pairing 할 수 있는 피자랑 pairing 좋은 맥주나 이런 것도. 오케이.
It's one of the most popular pizzeria in
Oh, really? Okay. And one lemon soda, please. Alright. 뭔가 레몬 소다라고 써있어서 맛있어 보여서 시켰어요. 시칠리아 오면 이거 드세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레몬 음료인 것 같아. 이름은 그냥 레몬 소다예요. 아, 너무 맛있네요.
나 영상 녹화를 안 했네. 어떡해? 나 이만큼 먹었는데 망했다. 아, 반을 먹었는데. 피자 최고. 치즈가 일단 너무 맛있고 도우는 비슷한 것 같아요. 다 어딜 가나 다 맛있어. 기본 빵은 해. 이태리에서 피자 먹는데 도우가 맛없다? 문제 있는 거야. 치즈, 치즈. 이 재료 조합이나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익숙한 듯 한 번도 안 먹어본 맛이에요. 여기다 바질이나 루꼴라만 조금만 뿌리면 훨씬 맛있겠다. 그 비메켈레 있잖아요. 나폴리에서 먹은 거. 그거는 진짜 도우 맛. 묘하게 어디서 계란 맛도 나고. 인생 피자 인정. 너무 맛있어. 참을 수가 없다. 제가 요거 먹었는데 요거 보고 맛있게 생겨가지고 요거 아예 찍어가지고 요걸로 달라 그랬었어요. 진짜 여기는 꼭 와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좋은 게 콜라나 이런 걸 다 병에다 줘요. 좋은 것 같아요. 더 먹음직스러워. 걱정 마세요. 저희 직원들은 멍청한 질문에 익숙하답니다. 자릿세 2유로, 피자 19.5, 음료 3.5. 최고의 식당이었습니다. 아주 친절하고 맛있고. 아, 이걸 사진을 안 찍었네. 정신 나가가지고 사진도 안 찍고 입에다가 그냥 때려 넣고 하면 돌아가지도 않는데 혼자 좋다고 떠들고.
꽉꽉.
보이시나요? 저를 향해 가겠습니다. 가다 보면 이런 게 있어요. 가다 보면. 와, 여기가 그림이네. 여기가 그림이다. 와, 진짜 만져보고 싶다. 저. 이 기둥은 5세기 때 있었던 거 아닌가? 여기가 대지진이 일어나가지고 다 무너졌다가 재건했다고 하거든요. 그래, 이거는 좀 나중 냄새가 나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왜냐면 이거랑 이거랑 완전 다르잖아. 여기 양식이나 기둥 모양이랑 여기랑 이거는 제 생각에는 그리스식인 것 같은데 옛날에. 그 맞네, 맞아.
5세기 도리아 양식, 도리아 기둥. 이 기둥은 처음에 여기 세운 그 5세기 때 도리아식 기둥이 맞아요. 5세기면 몇 년 전이냐. 기운 좀 주십시오. 좀 두려운 마음이 드는데 좀 그래요. 이 느낌이에요, 이 느낌. 이게 시칠리아지. 와, 그냥 뭐 모래만 조금 있으면 들어가나 보네. 아, 여기 너무 예쁘죠? 이 감성이야, 이 감성. 그러니까 사람들 수영하던 데 내려와서 발 좀 담그고 올까? 신발을 신고 들어가는 게 맞을까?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게 맞을까? 모르겠고 들어가야겠다. <gasps> 오, 아우 시원해. <gasps> 물고기 엄청 많아요. 와, 다 보일 만큼 물이 엄청 맑아요. 물은 아말피보다 따뜻해요. 처음에 발 넣는 것도 힘들 정도였는데 해가 엄청 뜨겁지만 않으면은 바람이 선선하기 때문에 딱 좋은데, 여기 근데 계속 살면은 이렇게 행복하지 않겠죠? 익숙해지니까. 시라쿠사 구시가지의 제일 아래쪽까지 왔어요. 저는 궁금해요. 이제 제가 여행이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이 어떤 이탈리아를 가장 사랑할지. 부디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여러 가지 의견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꽉꽉.
저거는 돌 계단 바위를 갖다 놓은 건데? 저거는 인위적으로 갖다 놓은 건데? 참 이게 이렇게 찍어서 나중에 편집해서 올리면 그냥 별 다를 거 없는 바다고 외국이구나 이러면서 말 것 같은데, 확실히 여기서 제가 보는 건 다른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태리 사람들이 수영을 잘해요. 저기도 엄청 잘하네. 남녀노소 다 잘하는 것 같아.
역시 비치 타월만 있으면 그냥 발만 담그고 와야겠다. 그래. 여긴 별로 물이 안 차요. 그냥 뭐 비치도 아니고요. 그냥 조그만한 공간이 있어서 사람들이 아주 행복한 한때를 보내고 있어요. 옛날엔 뜨거운 것도 싫어하고 물을 너무 좋아하니까 물에 들어가는 게 무조건 바다 오면 최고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에는 저렇게 그냥 일광욕 좋아 보여요. 재밌고 편안해 보여요. 오, 저 사람은 뭐 조우련이야? 우와, 대박이다.
꽉꽉.
아, 이쪽은 다 공방들이 많아. 아니, 이 골목골목이 너무 예뻐요. 아니, 잘 기억해놨다가 나중에 베로나나 시에나나 이쪽 가서 많이 비교해봐야겠다. 이게 진짜 담길지 모르겠어가지고 정말 이 분위기가 예쁘거든요. 분위기가 진짜 예쁜데 별거 아니게 보일지 아니면은 그냥 지저분해 보일지 그냥 낡아 보일지 그걸 모르겠어가지고 진짜. 그래, 여기로 화면으로 보니까 그렇게 안 예쁘네. 색감과 분위기가 달라. 엥, 일로 오면 안 되는 거였구나. 뭐 어디가 어딘지도 몰라요. 아, 저기랑 저쪽 봤으면 됐지. 뭐 필요해? 발걸음 다른 데로 가면 되지. Another beach. 와, 저기도 저렇게 올라가 있고. 와, 풀밭 위에 점심 식사가 아니라 그냥 암석 위에 점심 식사야? 오, 저 아저씨 여기까지 왔다. 조련. 보인다 보인다. 이탈리아의 조련. 아, 대단하시네. 아, 나는 이 돌이 너무 궁금한데. 이게 요즘에 따기에는 또 너무 옛날에 했다고 하기에는 또 돌이 너무 크고 성벽을 쌓았는데 그게 근데 누가 저렇게 일렬로 떨어지나? 떨어지는데? 아이고, 나중에 찾아볼 수 있으면 찾아봐야겠다. 너무 궁금하네 이거. 근데 이걸 누구한테 물어봐?
꽉꽉.
에스프레소 바가 너무 맛있어 보이는 데가 있어서 들어왔어.
맛있어. 아, 또 기분 좋아졌어. 기분 또 핵 좋아졌어. 맛있는 에스프레소. 근데 타짜도르 그 맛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 근데 분위기가 좀 맛있어 보여서 저는 딱 그 에스프레소 내려서 황설탕을 2분의 1에서 한 3분의 2 사이 그 정도 딱 넣고 이렇게 몇 번 휘휘 저은 다음에 그 설탕이 다 안 녹아요. 그때 이제 싹 싹 먹는 게. 아, 또 더운데 여기는 또 예쁜데.
꽉꽉.
아, 내가 저기 서가지고 주문하는 것부터 다 찍었거든요. 또 안 되고 있었어. 내가 미쳤지. 뭐 핵 맛있었는데 진짜 핵 이뻤는데. 아, 나 이런 거 많은 거 아니야? 뭐 찍어놓은 줄 알았는데 안 찍은 거? 하여튼 엄청 맛있었고요. 두 가지 맛에 그 큰 브리오시 빵까지 해서 4불 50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다른 데 비해서 되게 싸요. 저 로마에서 먹은 것도 4유로고 이랬어요. 자꾸 불이라 그러네. 그리고 하나는 다크 초콜릿이고 하나는 맛을 추천해달라 그랬는데 그 맛이 쿠키앤크림 맛인데 약간 신맛이 나. 뭔지 모르겠어요. 레몬이겠죠? 상콤한 맛이 나요. 중간에 초콜릿 칩도 좀 있고. 녹화 잘할게요. 죄송합니다.
꽉꽉.
저는 숙소에서 너무 더워서 좀 씻고 나와가지고
꽉꽉.
아이보리 톤의 건물이 지금 해가 지니까 노을에 싹 비춰지면서 더 예쁜 색을 띠는 것 같아요. 강렬한 태양을 맞을 때랑 노을빛을 맞을 때 건물 색깔이 또 바뀌어요. 아, 바람이 선선. 이렇게 해서 크게 한 바퀴 돌고 가면 되겠다. 차오.
Yeah. Hi.
<laughs>
Welcome. Welcome to Sicily.
와. 와. 아, 저희 두오모까지만 가보자. 와, 돌아본다. 우리 많이 걸었네. 45분이나 걸었어요? 사람 진짜 많네. 탱고.
탱고라고 써있어요 앞에. 아, 요런 거 기가 막히게 맞춘다니까. 탱고는 여인의 향기죠. 따단 딴 딴 딴 따라라라라라라. 미친 사람인 줄 알겠다 지나가다. 땡이다. 아까 왔던 피자집에서 사람 봐. 와, 돌아. 연인이 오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거야말로 없던 사랑도 생기는 그런 느낌.